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 신라호텔 팔선 가는 날이고요. 일월 달에 신년 코스가 있어서 그거랑 같이 뭐 겸사겸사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자꾸 이거 코스만 먹고 단품을 안 먹어서 이렇게 그 코스 하나 먹고 단품 하나씩 시켜 먹으면은 아, 한 십 년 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코스 요리가 신년을 대표하는 요리라서 약간 오래 살고 건강해라 뭐 이런 느낌의 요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코스를 기념으로 먹고요. 그리고 단품으로는 깐풍기를 시켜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이게 그 코스 요리에서 식사가 울면으로 나와가지고 깐풍기가 잘 <laughs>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오늘 약간 깐풍기가 땡깁니다. 음, 그래서 특별한 거 없으면은 깐풍기랑 신년 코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로 먹을 거는 신선한 관자와 은갈치인데 저번 달에 먹었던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느낌이. 야, 이 튀김 소리 좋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laughs> 장난 아니야. 음. 갈치도 너무 부드럽고 제주산 갈치입니다. <laughs> 튀김 정말 잘해 여기. 근데 밑에 있는 거 이거 무쳐 먹으라는 건가? 그냥 멋낸 건가? 뭐 무쳐 먹어볼게요. 무쳐 먹어도 괜찮네요. 음. 두 번째 거 찍는데 요건 조금 속살이 좀 덜하긴 해요. 그래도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어우, 스타트가 아주 좋네요. 관자는 저번 달에 받았던 관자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 그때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화이트 와인으로 졸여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음, 비슷한 것 같아요. 저번에 술 먹어가지고 제가 약간 미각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음, 화이트 와인에 졸인 것 같네요. 이렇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해파리입니다. 음. 어, 이거 약간 중국식 해파리인 것 같은데? 오독오독한 거? 그러면 저번 달 거랑 조금 다르긴 하구나, 맛이, 느낌이. 기다랗지 않고 이런 식으로 생긴 게 중국식 해파리입니다. 먹어봐야 더 확실하겠지만 중국식 해파리 같은 거 같긴 한데 훨씬 더 연합니다. 그래서 먹기가 좋아요. 중국식 해파리는 약간 꼬독꼬독한 게 있는데 그만큼 좀, 어, 먹기가 부드럽진 않아서 이건 되게 부드럽게 잘 만들었네요. <laughs> 갈치튀김 짱. 다음 요리는 발채소스 일품 전복입니다. 요, 요, 요 머리카락 같은 생긴 거 이게 발채예요. 그러니까 머리 모발할 때 그 발자입니다.
근데 채소니까 채자 써가지고 발채 소스가 그거예요. 그래서 파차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중국어 발음상으로는 뭐 돈을 벌다라는 뜻도 돼요. 파차이 이렇게도 되기 때문에 뭐 신년에 먹기 좋은 그런 음식 재료로 쓸 수도 있는 그런 겁니다. 그렇다고 머리카락 생각하면 안 돼요. 전복은 일품 전복입니다. 뭐 전복은 말할 것도 없이 엄청 영양 <laughs> 짱인 거죠. 어, 얼마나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게 만들었냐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우, 전복 엄청 많이 들어갔네. 오, 씨. 이거 이렇게 많이 들어가? 오, 밑에도 깔렸어요. 어이, 깜짝이야. 밑에도 깔렸어요. 음, 지금 밑에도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전복이 지금 한 두세 마리? 세 마리 가까이 들어간 것 같은데. 역시 전복은 오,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 발채 소스는 약간 부드럽고 연한 짜장면 느낌. <laughs> 이렇게 설명해도 되나? 약간 그런 맛이에요. 음, 발채소스 이 맛은 좀 비유하자면 그런 건데 그거랑 똑같은 게 아니라 약간 먹기 좋고 부드럽고 그런 느낌을 잡으시라는 거예요. 불로장생할 것 같습니다. 발채 소스랑 같이 먹어서 돈도 많이 벌 것 같아요. 아, 진짜 가성비 뽑는다 이거. 이게 아, 저 개인적인 뭐 여기를 옹호하자는 게 아니고 코스 요리가 오늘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 오늘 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성비 뽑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거 다음에 삭스핀이란 말이에요. <laughs> 삭스핀도 이만큼 나와요. 그러면은 이게 그렇게 비싼 건 아니야. 뭐 여기 옹호하자는 게 아니고 가, 가성비를 뽑아요 진짜. 아, 뭐야. 뭐야. 아이씨, 또 왔네 이 자식 이거. 세 번째로 먹을 거는 성게알 상어 지느러미 찜입니다. 요게 지금 성게알이에요. 요게 요게 성게알입니다. 요게 굉장히 비싸요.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음, 성게알만 먹은 거 나도 처음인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삭스핀 있고 홍소 소스로 만들고 여기 약간 그 홍식초가 들어가 있습니다. 홍샤오 소스로 만들고 전복하고 굴소스를 그 베이스로 했다고 그래요. 이봐, 이 지금 삭스핀이 엄청 커요. 이만한 거 어디 가서 먹어? 여기 이런 좋은 데서. 삭스핀 엄청 비싸요. 이런 데서 쓰니까 좋은 재료 쓰면서 비싼 거 맛있게 싸게 먹는 거야. 이 정도면은 코스에 들어있으니까. 그냥 먹으면 이거 씨, 엄청나요. <clears throat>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먹기 좋습니다. 처음에 먹었던 그 여기서 삭스핀 먹었던 거보다는 감동이 좀 덜하긴 해요. 두 번째라서. 그 식감이 버섯 느낌으로 아주 맛있어요. 성게알은 요거 지금 제가 한 반 정도로 자른 거거든요. 음, 엄청 큰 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가격은 뭐 아주 합리적인 것 같아요. 성게알도 굉장히 부드럽네요. 약간 간장게장에 이제 살 있죠. 그게 부드럽게 싹 들어가는 것처럼 성게알도 싹 들어가요. 맛있습니다. 아, 성게알 이렇게 부드럽게 먹어본 적 처음이네 또. 많이 먹어보진 않았는데 성게알이 약간 푸석푸석한 게 많거든요. 따뜻하니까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근데 저번보다는 <laughs> 삭스핀이 조금 덜 들어간 것 같아요. 그 전에 여기에 다 채웠는데 아, 성게알이 들어가서 그런가? <laughs> 숙주도 있어서 식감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숙주하고 청경채가. 대게살하고 두부 섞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두부가 이렇게 좀 눈처럼 퍼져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설화라고 하신 것 같고, 이게 두부고요. 그리고 요 검은색으로 나오는 요거, 요게 지금 동고버섯입니다. 동고버섯이고 대게살하고 계란이 들어가 있고 약간 이런 그 눈이 덮인 듯한 느낌으로, 눈꽃이 덮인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예뻐요. 지금 이게 들어 막 휘어 저어놨는데 제가 지금 촬영을 녹화를 안 눌러가지고 좀 두 번째라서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 음, 원래 되게 이뻤습니다. <laughs> 계란 스프 있잖아요. 계란국이나 계란 스프 같은 거에 두부 잘 들어가 있고 부드럽게 잘 들어가 있고, 요 대게살하고 동고버섯 여기에 식감을 조금 조금씩 자극합니다. 맛있네요. 부드럽고. 호품 두부는 그냥 두부가 좋을 호자에 품질 품자 써가지고 그냥 좋은 두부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좀 연두부보다는 조금 두부 느낌이 있긴 한데 좋은 두부? 뭐 그런 느낌이겠죠. 음, 먹기 좋다. 약간 죽 먹는 느낌도 있고 속이 따뜻해지면서 안정이 돼요. 코스 요리는 끝이 났고요. 이제 깐풍기하고 식사, 장수 울면이 남았습니다. 끄덕! 깜짝이야. 좋아요. 깐풍기입니다. 오, 깐풍기 향이 굉장히 좋네요. 크기도 크다. 이렇게 커? 하나, 하나 이만한데? <laughs> 하나 이만해요. 오씨, 뭐 이렇게 커? 깐풍기? 장난 아닌데? 크기? 뭐로 비교해야 돼? 야, 이게 지금 이거에 들어갈 정도야. <laughs> 와, 크기가 전반적으로 되게 크네요.
나한테는 되게 마음에 드는 스타일인데 난 큰 거 좋아해가지고. 몇 개나 들었을까요? 소자, 이거 소자거든요. 깐풍기 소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개 들었네. 열 개인데, 열 개인데 크기가 엄청 크다는 거. <laughs> 크기가 엄청 크다. 이만한 게 열 개 들은 거예요. 야, 이거 느껴지는 이 젓가락으로 느껴지는 무게감이 장난 아닙니다. 거의 다 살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걸로 얼굴 가리겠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사각사각하게 부서지면서 들어가요. 그리고 예상대로 고기는 아주 실합니다. 뭐 거의 다 고기예요. 양념도 아주 괜찮고요. 맛있습니다. 살이 아주 실해서 좋아요. 향도 좋고 맛도 좋고, 음, 양도 좋고 이거는 괜찮네. 어, 이거 뭐 짱인데? 소스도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딱 먹기 좋은 그 정도입니다. 아, 이런 호텔 중식당에서 이렇게 크게 고기를 주기가 <laughs> 힘든데, 야, 이거 그냥 거의 뭐 다 고기네. <laughs> 살짝 먹으면 먹을수록 조금 조금씩 그 매콤한 기운이 올라오긴 하는데 맵진 않아요. 전혀 그 위화감 없습니다. 고추랑도 같이 먹어봤는데 그냥 바삭하고서는 없어지기만 하지 매운맛은 남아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추 얹어 먹어도 식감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수 울면입니다. 장수는 그냥 뭐 신년이기 때문에 붙인 거고, 뭐 잔칫날이나 명절, 생일 이럴 때 장수 많이 붙여서 면 요리 많이 먹죠. 이게 오래 살라고, 길게 오래 살라고. 울면의 특징은 약간 우동 같으면서도 짬뽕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우동하고 짬뽕 그 중간중에 있는 게 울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특징이 이런 해산물하고 계란 이런 것들 들어가고 국물이 좀 걸쭉한 편입니다. 그리고 울면은 이름이 많이 바뀌었는데 원래는 온로면이라고 있습니다. 온면 비슷한 거예요. 뭐 굳이 말하자면 중국어로 하면은 원루미엔인가 그래요. 뭐 먹어본 적은 처음이에요, 저도. 어, 맨날 울면 있다고 뭐 장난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어, 실제로 먹어본 거는 처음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발음이 좀 편하게 편하게 바뀌면서 우-, 울면이 된 것 같습니다. 면은 일반 면이에요. 음. 이렇게 국물이 걸쭉걸쭉하고 이렇게 버섯, 해산물 이런 거, 채소 이런 거 들어갑니다. 그냥 음, <laughs> 그런 면이 별거 없어. 우동과 <laughs> 짬뽕 사이입니다. 장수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먹는 거예요.
해산물이 맛있네. 그냥 그래요. 이거는 <laughs> 그냥 뭐 온면이 우동면발로 짬뽕이 되어가는 과정을 그린 어 무슨 서사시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맛없진 않은데 그냥 뭐 그냥 그래요. <laughs> 먹기는 뭐 괜찮습니다. 여기 굴도 들어간 것 같네요. 음. 굴이 몇 개 안 들어가 있는데 좋은 굴이라 그런지 향이 엄청납니다. 그래, 이런 맛을 <laughs> 먹는 거지 뭐. 갑자기 떠오르는 노래가 있네. 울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생겼네요. 찰떡하고 그 위에 콩가루가 올려져 있는 건데, 중국에서 신년떡 먹어보신 따꺼 메인이들 이거 보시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중국에서는 어떤 신년떡을 먹는지. 안에 되게 부드럽고 바깥에 살짝 구웠습니다. 그래서 바삭바삭해요. 얇, 아주 얇게 구워져 가지고 바삭바삭해요. 식감 되게 부드럽고 바깥에는 바삭바삭하고 구워서 막이 형성된 느낌입니다. 야, 먹기 좋다 이거. 음, 콩가루도 잘 묻혀서 먹으면 어우, 이거 맛있는데? 디저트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달지만 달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인절미를 잘 구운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겉바삭, 속부드. 진피설리는 저번에 먹었으니까 따로 설명을 안 할게요. 그냥 먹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저번에는 거의 진피설리 하나만 나와가지고 좀 크기가 컸었는데 니엔가오랑 같이 나오니까 조금 작아졌어요. 아, 그리고 니엔가오는 니엔은 그 해입니다. 해, 해 년자. 뭐 경자년, 올해 경자년이죠. 그래서 그 년자입니다. 그리고 까오는 떡. 근데 이거 진피 안 넣으신 것 같은데? 이건 너무 조금 넣으셨네, 진피를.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음, 많이 만족하고 갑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았고 어, 좀 오늘 가장 맛있게 먹었던 거는 깐풍기 아닌가 싶어요. 단품으로 깐풍기 먹었는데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깐풍기는 조금 싸왔습니다. 가족분들 조금 나눠주려고 싸왔어요. 뭐 전반적으로 좋았던 것 같은데 어, 울면은 조금 저 스타일하고는 <laughs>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울면 처음 먹는 거긴 한데 뭐 그냥 좀 슴슴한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다른 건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어, 아주 맛있었어요. 다음 달에 다시 팔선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
아, 역시 여기 튀김 정말 잘해. 이거.